가장 큰 총 가진 왕은 삼, 이, 일. 정답은 태조왕건. 말을 잘하는 왕은 삼, 이, 일. 정답은 토킹.
왕이 나무가 되는 게 꿈이라고 하는 것은 네 글자로 삼, 이, 일. 화면을 두 번 터치하면 힌트가 나와요. 힌트. 정답은 왕꿈트리.
왕이 궁에 들어가기 싫을 때 하는 말은 삼, 이, 일. 정답은 궁시렁궁시렁.
왕이 양쪽에 있으면 네 글자로 삼, 이, 일. 화면을 두 번 터치하면 힌트가 나와요. 정답은 우왕좌왕.
왕이 은행에서 송금하면 삼, 이, 일. 정답은 인터넷 뱅킹. 왕이 즐겨 먹는 음식은 삼, 이, 일. 정답은 버거킹.
왕이 직접 주차를 하면 삼, 이, 일. 정답은 파킹.
왕이 헤어질 때 하는 인사는 세 글자로 삼, 이, 일. 화면을 두 번 터치하면 힌트가 나와요. 정답은 바이킹.
조선시대 왕의 성씨는 삼, 이, 일. 정답은 주상천하 납시어.